세 분의 왕에 대한 얘기를 해볼 텐데요. 영국의 조지 3세하고 또 구약 성경의 여호람 왕과 왕이신 예수님 세 분 얘기를 한번 해보십시다. 역대하 21장 19절에는 여호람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그에게 분향하지 아니했다. 여호람 얘기입니다. 인기 뮤지컬이었던 해밀턴에서 영국 왕 조지 3세는 만화에나 나올 법한 이상한 악당으로 그려지긴 했지만 재미있게 얘기가 전개됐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분에 대한 새로운 전기에 따르면은 조지 3세는 뮤지컬 해밀턴이나 미국 독립선언문에 묘사된 것 같은 그런 폭군은 아니었답니다. 조지 3세가 당시 미국인들이 말한 대로 그렇게까지 잔인한 전제 군주였다고 하면 어떤 가혹한 방법을 써서라도 미국의 독립운동을 저지시켰을 것입니다. 그러나 조지 3세는 예의가 있고 훌륭한 성품이 있었고 또 자제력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 조지 3세가 죽을 때에 후회했을까요? 신하들을 더 세게 밀어붙였다면 통치가 더 잘 되었을까요? 아마도 그렇지는 않았을 겁니다. 근데 두 번째 왕 성경을 보면 여호람이 있는데요. 이 여호람은 왕위를 굳게 지키려고 역대하 21장 4절에 보면 그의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몇 사람을 칼로 죽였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악한 왕이죠. 여호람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 무자비한 통치에 백성들은 등을 돌렸고, 또 처참히 이 왕이 죽었을 때도 백성들은 전혀 애도를 하지 않고 분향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조지 3세가 너무 유약했는지는 역사가들이 그건 다를 부분이지만 여호람은 너무 가혹했습니다. 하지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왕이신 예수님의 방법은 이들보다 훨씬 더 나았습니다. 진리에 대해서는 요구하시는 그 강한 요구하시는 예수님의 기준이 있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베풀어서 실패한 자를 품어주십니다. 예수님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따를 것을 요구를 하십니다. 그리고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을 또 공급해 주십니다. 여러분은 최근에 누구를 인도할 책임을 마음에 느끼고 계시나요? 그러면 어떻게 그분들에게 은혜와 진리를 함께 보여줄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예수님, 예수님처럼 은혜와 진리로 사람들을 인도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